조심. 가, 앞으로 쭉 가면 돼.
끝난 거 같은데?
다른 전시도 또 한다는 거지. Power to the People이네. 바스키아 끝나고 또 다른 미술관에서 전시 계속 하는 거지.
엄마 형 그래서
근데 지금 바스키아 끝난 거 같은데?
엄마 형 뒤에서
응.
어떤 공연한다고 했잖아. 진짜 형한 어떤 큰 사람들.
서커스.
저는 그렇는데 진짜 서커스야 그거.
저기 안에 뭔가 희한한 거 해놨네.
어떤 아저씨들이의 그것들.
Closing이네. 바스키아 27일 날.
어떤 어른들이야.
아직도 바스키아 해?
여기가 벤더가스구나.
바스키아 아직도 해?
Parkplatz 여기다 세우면 되겠구나. 우와, 저거 뭔가 하우스 보자.
손 잡아.
이거 하는 거 아니고? 엄마 이거 하는 거 아닌가?
내 다이아몬드 시계 있는 거 잡았다.
조용히 조용히 이제 museum 들어가니까 뭐야?
진짜 좁다.
Bitte die Installation nicht betreten. 여기는 들어가면 안 되나 봐. 이게 전시래. 뭘까?
와, 진짜. 이거 뭐야? 엄마 이제 가자.
여기 친구들 뭐 하는 데도 있나 봐.
나랑 같이 왔었잖아, 여기도. 엄마 나도 같이 왔던 곳인데요, 죠?
왜 해도 되는 것 같은데? Mini schirn이라고 어린이들 와가지고 여기 museum 보면서 뭐 미술놀이도 할 수 있나 봐. 저번에 너 어렸을 때 와서 했었는데. 아, 3 bis 8 Jahre. 가보자. 가보자.
우진아, 이거 봐. 아, 길가에 가면서 스프레이로 이렇게 낙서를 했던 거야.
스프레이?
그래피티라고. 뉴욕이야, 다. 미국 뉴욕에서 했다.
낙서고요?
야.
This was this way 35 years ago. This hasn't changed. Yeah. No, that's newer, I think, than that. In fact, all that square that you look that little alley right there, that's up here. Yeah. It's amazing. It looks like it's But I mean, even the part that was rebuilt, they've done a good job making it look probably pretty damn close to how it used to look.
없어?
거기 봐봐, 거기.
아, 여기 뭐 빛나는 게 이쁜 게 있길래 보려고 했지. 야, 여기는 무슨 숲속의 카페 같아. 호플라.
없잖아.
저기 봐봐, 우진아. 여기 뭐 새로 만들었나 봐.
집 가서 먹으면 안 돼.